그러면 법원행정처장님께서는 이석하셔도 되는데 잠깐 뭐 위원장실에서 잠깐 좀 계시면 바로 끝내겠습니다. 아, 질의가 있습니까? 예, 예, 말씀하시죠. 예. 자료 제출 건은 발언 시간 3분으로 이내로 하겠습니다.
우리 쌍방울 김성태 회장과 이화영 부지사의 진술을 검찰이 원하는 대로 이끌어내기 위해서 두 사람을 비롯한 관계자들을 회유 협박했다는 의혹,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일단 2023년 1월부터 현재까지 김성태, 방용철, 이화영의 출정 기록, 그리고 그 세 사람에 대한 변호인 접견 기록, 그리고 수원지방검찰청 출입자 명단, 쌍용 직원 포함입니다. 그리고 이화영, 김성태, 방용철 조사 횟수 및 변호인 입회 조사 횟수, 그리고 세 사람 출정 시에 각 구치소별 출발 시간 및 귀소 시간에 대한 기록 일지, 그리고 구치소 출정자 출입문 CCTV 영상 자료, 수원지검 해당 검사실 부근의 CCTV 자료, 그리고 이 사건에서 문제된 수원지검 영상 녹화실 카메라 장비와 관련된 기록들 전체를 요구하고, 또 수용 관리 및 개호에 관한 법무부의 규칙, 그리고 검사실의 출정 관행에 대한 지적사항 및 개선사항, 최근 5년간 법무부 산하 수용시설 및 수용자 출정 등 현황, 2024년 5월 7일 수원구치소 교도관 회의록, 수원구치소에 2024년 5월 2일부터 7일까지 공문 수발 대장 및 법무부 수원지검과 주고받은 통신 내용, 문서 일체, 그리고 수원구치소에서 이화영 부지사 5월 7일 장소 변경 접견 불허 사유를 입수한 정보의 취득처, 취득일시, 취득 내용 및 진위 여부, 확인일시, 확인처 등에 관한 자료, 그리고 수원지검의 이화영 전 부지사 별건 수사 관련 내용, 법원의 문서 제출 명령에 대한 수원구치소 자료 제출 예정일 및 내용 사본 등을 요구합니다. 건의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이 자리에서 꼭 말씀하시지 않아도 6시까지 위원장실로 자료 제출 요구를 해주시면 취합해서 자료 제출을 할 수 있도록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여기서 말씀을 안 하셔도 되겠고 말씀하실 거 있으면 말씀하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 요구할 자료가 이번 이화영 사건에 대한 판결문, 그것을 요청하고자 합니다. 우리 처장님께 관련해서 질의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화영 부지사 사건에 대한 판결문을 요청하고자 하는데, 그게 법원에서 국가기밀이 포함됐다는 이유로 열람 제한을 걸어놨습니다.
예. 예.
그게 어떻게 좀 타당한 조치라고 보십니까?
그 내용 판결까지는 제가 검토는 해보지 않았습니다만은 만약에 이제 그런 사항이 있다고 하면은 재판부에서 아마 그런 고려에 의해서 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예. 예. 근데 검찰에 의해서 국정원 자료가 같은 것들이 다 이렇게 피의사실 공표하듯이 늘 언론에 다 제공이 되고 있는데 굳이 법원의 재판장님이 그런 열람 제한을 걸었던 이유가 뭘지 그 부분에 대한 좀 의문이 있는데 그런 열람 제한에도 불구하고 자료 제출이 이루어지도록 협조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확인 후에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예.
네.
예, 맞습니다. 네.